네, 영화 아이언맨을 보면 주인공이 강철 수트를 입고 나와서 악당들을 물리치죠. 이런 웨어러블 수트를 입고 싶다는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국내에서도 웨어러블 수트, 웨어러블 로봇을 만드는 기술 개발이 한창입니다. 박영우 기자입니다.
작업자가 로봇팔과 다리가 달린 수트를 입고 25kg 모형 포탄을 가뿐히 들어올립니다. 국내 업체가 개발 중인 웨어러블 로봇입니다. 최대 80kg의 물체를 들어올릴 수 있고 물건을 들고 계단도 쉽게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다리가 불편한 노인이 로봇 다리를 착용하고 계단을 올라갑니다. 평소엔 부축을 받아야 하지만 혼자서도 거뜬히 걸을 수 있습니다.
Actually, exoskeleton is some robot platform to help the people walk while going upstairs and downstairs and just for the better life quality.
웨어러블 로봇은 산업 현장뿐 아니라 장애인과 노인을 대상으로 한 보조기기, 군사용 등으로 활용 범위가 넓습니다. 미국과 일본에선 수년 전부터 개발을 시작해 이미 상용화한 웨어러블 로봇도 많습니다. 국내 기업과 대학들도 최근 들어 웨어러블 로봇 개발에 적극 나서면서 상용화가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JTBC 박영호입니다.